사랑합니다. 특별히 우리 선생님들 사랑합니다. 네, 우리는 결코 이 세상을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가끔 제가 최근에 이런 감정들이 많이 어, 막 올라올 때가 있는데요. 어, 저 처가가 울산이다 보니까 아내와 제 딸이 이제 가끔 처가를 가게 되면은 당일치기로는 다녀올 수가 없고 뭐 일 박 또는 이 박 이렇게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뭔가 자유가 된 느낌? 내가 밤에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할 수 있다는 그 해방감? 그 기쁜 마음이 있다가도 밤에 잠자리에 들려고 누우면 어, 뭐가 그렇게 어, 외롭고 뭔가 혼자 있는 게 그렇게 고독한지 요즘 따라 그런 감정이 자꾸 생깁니다. 뿐만 아니라 혼자서는 성장과 발전을 이루기 또한 참 어려운 것을 많이 경험합니다. 누구나 운동을 하고 식단 관리를 하는 게 우리의 몸에 건강에 좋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운동을 하고 식단 관리를 하는 게 결코 쉽지 않다는 것 또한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누군가의 지도를 받아서 운동을 하고 식단 관리를 하니까 아, 그래도 힘들지만 그래도 이 길을 잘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우리가 경건의 습관을 만듦에 있어서 나 혼자 결단하고 의지를 가지고 내가 이번에는 꼭 하나님 앞에 정말 이것을 결단하고 나의 신앙을 성장하는 한 단계 그 발전의 기간을 갖겠다라고 결심을 하지만 혼자서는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교회라고 하는 함께 모여 함께 신앙하는 공동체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고, 때로는 그 신앙의 길이 어렵고 부담스럽기도 하지만 함께 누군가와 걸어 나가며 또는 누군가의 인도를 받으며 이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 우리는 함께 그 신앙에 성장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스승, 선생, 멘토, 코치, 인도자, 순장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는 어, 우리의 인생의 길을, 신앙의 길을 안내하는 누군가가 내 곁에 있다라는 것은 정말 하나님이 주신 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이 바로 그런 우리의 스승들을 기념하고 감사하는 스승의 주일이 바로 오늘이죠.
오늘 성경은 한 인물에게 이런 스승의 어떤 신앙의 길잡이, 삶의 길잡이가 되는 누군가를 따랐을 때 또는 그것을 따르지 않았을 때의 한 인물의 극단적인 차이, 차이가 있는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본문인데요. 그 주인공은 남유다의 열 번째 왕인 웃시야라고 하는 왕입니다. 이 웃시야라고 하는 왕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나의 힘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뜻이 있는데 여호와는 나의 도움이라고 하는 아사랴라고 하는 이름도 갖고 있는 게 이 사람입니다. 어, 우리가 본문에서 읽었듯이 이 웃시야는 십육, 어, 열여섯 살에 왕으로 등극하여 오십이 년간을 남유다를 통치했던, 어, 정말 긴 기간을 통치했던 왕인데요. 이 웃시야라고 하는 사람은 남유다의 가장 번영한 때를 통치했던 왕입니다. 이 웃시야가 남유다를 다스리면서 행했던 업적들이 정말 많은데요. 어, 그것들을 지금 다 나열하는 것은 오늘 말씀의 포인트도 아니기 때문에, 어, 말씀드리기에는, 어, 포인트가 맞지 않는 것 같고, 어떻게 웃시야가 이 남유다의 번영의 시절을 통치할 수 있었는지를 살펴보면, 먼저 역사적으로 객관적으로 본다면 이스라엘과, 어, 그러니까 남유다와 북이스라엘과 적대 관계에 있었던 수리아 또는 시리아라고도 하죠. 시리아가, 어, 앗수르의 침략으로 약화되게 됩니다. 어, 앗수르는 우리가 얼마나 강대국인지 잘 알고 있지만 이 당시에 앗수르는 아직, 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다 위협할 만큼 이 제국의 체제가 잘 갖춰져 있지 않고 아직 안정적인 상태가 아니다 보니 어떻게 보면 반사 이익으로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가장 번영의 때를 보낼 수 있었던 게 바로 이때입니다. 그쵸? 우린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 국제 정서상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어, 번영한 시대를 보낼 수 있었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사 절과 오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국제 정서로 인하여 남유다가 잘된 부분이 분명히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웃시야를 그리고 이 남유다를 형통하게 하셨다라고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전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 웃시야가 잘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그를 형통하게 하셨기 때문이고, 그가 형통할 수 있었던 것은 웃시야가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이며, 웃시야가 하나님을 찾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에게 말씀을 전하는 스승 스가랴, 말씀을 밝히 하는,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라고 하는 제사장, 선지자가 있었기 때문이다라고 우리는 찾아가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우리가 한번 거꾸로 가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가 웃시야와 함께 있을 때 어, 웃시야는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었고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웃시야와 그의 나라를 형통하게 번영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웃시야에게 이 선한 영향력을 미친 하나님을 찾도록 인도했던 스가랴라고 하는 이 사람에 대해서는 사실 우리는 성경에서 많은 기록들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상세하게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사람이다. 말씀 사역자, 선지자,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왕을 잘 지도했던 사람이라고 우리는 어, 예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스가랴가, 스가랴라는 말씀 사역자가 웃시야에게 끼친 영향력은 그가 하나님을 찾도록 인도했던 것이죠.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는 저도, 우리 주일학교에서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을 말씀으로 교육하는 우리 선생님들도, 또 우리 순에서 우리 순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안내하는 우리 순장 모든 분들도 내가 단순히 말씀을 많이 알고 이 지식을 많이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에게, 성도들에게, 순원들에게 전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찾는 자들로 세워질 수 있기를, 우리가 이것을 소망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가장 우선된 기도 제목이어야 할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말씀을 누구에게 전해야겠다, 내가 이 말씀을 누군가에게 알려줘야겠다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나 또한 누군가에게 그 말씀을 받을 때 나도 하나님을 찾는 자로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 웃시야가 스가랴의 지도를 받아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이 그의 삶을 형통하게 하셨는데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형통하게 하셨는가? 우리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팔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웃시야가 매우 강성하여 그의 이름이 애굽 변방까지 퍼졌다라고 기록하고, 십오 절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이한 도우심을 주셔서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지고 강성하여졌다라고 팔 절과 십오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하나님께서 웃시야에게 기이한 도우심, 그것이 정말 어떤 도우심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그를 도우셔서 그를 강성하게 하고 그의 명성을 떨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 웃시야의 이름 뜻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어, 많이 알고 계시네요. 네, 어, 저는 기억 많이 못하실 줄 알고, 아, 우리 아이들도 잘 기억 못하고 우리 선생님도 잘 기억 못하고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맞습니다. 어, 웃시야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나의 힘, 여호와는 나의 도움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그가 강성하여지고 명성을 떨칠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아버지가 웃시야 이름을 잘 지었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찾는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이름대로 그를, 그를 힘을 주시고 그에게 도움을 주셔서 그가 명성을 떨치고 강성할 수 있도록 함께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 웃시야라고 하는 왕의 노년의 삶은 완전히 뒤바뀌게 되는데요. 하나님으로 인한 강성함과 명성을 누리던 그의 삶이 바뀌어버린 하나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우리 십육 절, 십칠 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제사장 아사랴가 여호와의 용맹한 제사장 팔십 명을 데리고 그의 뒤를 따라 들어가서, 제사장들만 할 수 있도록 율법에 기록되어 있는 분향을 왕인 그가 강성하여져서 하려고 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분향하려고 하는 그의 마음의 원인이 무엇이었느냐? 그가 교만하고 악을 행하고 여호와께 범죄하는 그 마음과 그 원인들이 분향하려고 하는 결과의 행동으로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교만하다라고 하는 것은 더 이상 자신의 삶에 나는 하나님 필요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 찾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말과 같은 말이죠.
그러니까 그의 인생의 안중에 더 이상 하나님이 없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성전으로 분향하려 들어오는 웃시야를 제사장 아사랴가 용맹한 제사장 팔십 명을 무장시켜 왕을 가로막고 성소에서 나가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왕 앞에 무장한다는 것은 이것은 반역을 의미하는 겁니다. 나중에 죄를 묻는다면 모조리 다 죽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렇기에 이 제사장들은 지금 죽을 그 위협을 각오하고 왕을 막아섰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습은 제사장들이 웃시야의 왕권에 대해서 반역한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이 웃시야라는 왕을 살리기 위한 행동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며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주일학교 교사로 섬기며 때로는 순장으로서 순원을, 순원들을 섬길 때 어, 우리 주일학교 특별히 자녀들, 자녀들에게 정말로 교사로서 나에게 맡겨진 내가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을 바라볼 때 이 이야기를 정말 해줘야 되는데, 이걸 가르쳐줘야 되는데, 어 그거 하면 안 되는데, 어, 이 아이가 이 방향으로 계속해서 가면 안 되는데 라고 하는 마음을 분명히 갖고 있지만 눈치가 보여서 괜히 내가 이 이야기하면 이 아이 마음이 상할까봐, 어, 이 아이와 관계가 껄끄러워질까봐 우리가 잘 이 가르침을 전하지 못할 때가 많죠. 끄덕끄덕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근데 목회자인 저도 그러는데요. 그렇습니다. 물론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우리 주일학교 자녀들을 온유하고 또 사랑하며 포용하는 마음으로 섬기고 그 아이들을 잘 인도하는 것이 마땅하지만, 한편으로는 지금 제사장들이 정말 목숨을 걸고 웃시야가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 그것을 막아섰듯이, 왕이시여, 이 길로 가서는 안 됩니다. 이 길은 죽는 길입니다. 이 길은 망하는 길입니다. 라고 하는 이 모습이 우리 가운데 정말로 있는가? 우리 또한 우리 아이들을 그냥 다그치자, 우리 아이들을 혼내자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아이가 정말 형통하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아이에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이 아이와 함께하고 있는가를 돌아볼 때 우리에게 부족한 부분이 있구나. 더불어 우리가 이렇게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 아이들을 그저 교육하는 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이 아이를 살리는 자로 우리를 세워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결단이 저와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순장님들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이 왕을 막아선 제사장들의 모습, 정말로 귀하고 정말로 소중하지만 참 안타깝게도 십구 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우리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에 여호와의 전 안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이마에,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방금 본문을 잘 읽으셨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웃시야는 분향을 했습니까? 하지 않았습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웃시야에게 나병이 생긴 타이밍, 시점은 언제입니까? 웃시야는 제사장만 할 수 있었던 분향을 한 행동으로 인하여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사역자인 제사장에게 화를 내며 그 말을 거역할 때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왜 이 웃시야라는 왕을 나병이라는 것으로 치시고 심판하셨을까요? 율법에 따르면 한 사람이 나병에 걸렸을 때 이 사람이 정말 나병에 걸렸는가 아닌가를 진단하는 것도 제사장이고, 이 사람이 나병으로부터 완치되었는지도 판단하는 사람이 바로 제사장입니다. 즉, 웃시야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을 거역하고 무시하고 화를 내다가 나병이 걸렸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지금 웃시야의 처분을, 웃시야를 지도할 그 권위를 지금 제사장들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며 그것 가운데 쓰임받는 사람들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권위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만큼 우리에게는 무거운 책임이 있습니다. 특별히 늘 수고하시고 헌신하시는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들, 하나님께서 우리 선생님들을 내가 교사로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선생님들을 세우셨는 줄 믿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을 살리실 줄 믿습니다. 웃시야를 보십시오. 그가 스가랴의 인도를 받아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제사장들의 말을 거절할 때 하나님의, 하나님께서는 그의 삶을 반대로 바꿔버리십니다.
웃시야를 보며 우리는 이런 결론을 내리면 안 됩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해봤자, 내가 아무리 말씀 전해봤자 애들이 안 들으면 웃시야처럼 되는 거지 뭐. 끝이지 뭐. 이것은 올바른 적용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처럼 말씀을 주셨듯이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는 것은 정말 어렵고 힘들구나. 그렇게 이 웃시야의 교훈을 따라 나에게 맡겨진 그 영혼들을 마치 팔십 명의 제사장들처럼, 스가랴처럼 어떻게든 하나님의 길로 인도해야겠구나. 이 영혼을 살려야겠구나. 너가 사는 길은 이 길이다. 너가 형통하는 길은 바로 이 길이다. 이것을 마치 목숨을 걸고 전했던 제사장들처럼, 스가랴처럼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자녀들에게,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이 진리, 이 길을 전하는 자들이 바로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목회자, 교사, 순장, 나는 하나님께 세움받은 사람이다. 그렇기에 나는 이 말씀을 가지고 누군가를 평가하고 정죄하고 비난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것이 아닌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정말 우리에게 맡겨진 한 영혼 한 영혼을 주여 내가 살리기를 원합니다. 주여 내가 그저 지식 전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저 영혼이 형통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저 영혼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주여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내가 그렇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결단할 수 있는 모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 사역자들을 세우셨습니다. 그에 따른 권위 또한 허락하셨습니다. 그 권위와 책임을 가지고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고 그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에게, 우리 순원들에게 전할 수 있는 선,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우리 일산교회 되기를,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